안녕하세요. 수술한 지 14주차가 되었습니다. 이제 발목 가동성은 거의 똑같이 나옵니다. 발등의 핏줄도 이제 거의 다 보이고 뒤꿈치 통증도 많이 개선되었어요. 그래도 아직 무리하면 뒤꿈치가 많이 아파요. 그럴 때는 얼음찜질을 하고 있습니다. 복숭아뼈 외측 붓기는 아직 많이 남아있지만 그래도 붓기가 점점 줄어들고 있어요. 수술한 밑에 쪽이 볼록하게 튀어나와 있는데 운동화를 신으면 많이 걸리적거려요. 재활 선생님께서는 마사지를 꾸준히 해주라고 하셔서 시간 날 때마다 주물러주고 있습니다. 카페에서 다른 분들 의견을 들어봤는데 비슷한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오른쪽 아킬레스와 비교하면 차이가 크게 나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운동화보다 크록스를 더 많이 신어요. 아침 저녁으로 족욕하고 마사지를 하고 있는데도 계속 딱딱하게 굳고 있어요. 흉터 관리는 따로 연고 처방받지 않았고 콘트라투벡스라는 연고를 발라주고 있어요. 제형은 조금 묽은 편이고 바른 다음에는 살짝 코팅이 되는 느낌이에요. 큐텐이라는 사이트에서 독일 직구로 구매하였습니다. 효과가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꾸준히 바르고는 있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계란 2개랑 우유, 단백질 쉐이크를 매일 먹고 있습니다. 따로 콜라겐 영양제도 챙겨 먹는데 콜라겐은 2형으로 먹어야 된다고 해서 다시 구매했어요. 아직 완벽하지는 않지만 한발 까치발이 아주 조금씩 되고 있습니다. 오늘로 수술 97일째인데 100일 때 안정적으로 성공하고 싶네요. 지하철 기다릴 때, 에스컬레이터 탈 때 등등 까치발 들기는 정말 열심히 하고 있어요. 골반 풀어주는 요가는 유튜브를 보면서 매일 하고 있습니다. 매일 30분에서 1시간씩 한 지 한 달이 넘었는데 골반 통증은 이제 아예 없어졌습니다. 유튜브를 보면서 따라하는데 혈액순환이나 유연성 등 여러모로 좋은 것 같아요. 이제 down dog 자세도 어느 정도 할 수 있습니다.
수술한 쪽 발목은 강하게 늘리지 않고 있어요. 발목 스트레칭을 어느 정도 해도 된다고 재활 선생님께서 말씀하셔서 이번 주에는 발목 스트레칭도 조금씩 하고 있습니다. 초반에 아킬레스를 많이 늘리면 나중에 힘이 안 들어가게 되니까 어느 정도 주차가 지난 다음부터 늘리는 운동을 해야 돼요. 운동 후에는 TV를 보면서 폼롤러로 근막을 풀어줍니다. 굳어있는 아킬레스 부분도 아주 살살 폼롤러로 풀어줍니다. 발을 굴려가면서 종아리 부분도 풀어주고 아픈 부분에서는 더 천천히 풀어줍니다. 중요한 중심 잡기 운동도 이제 안 아픈 발을 스트레칭 해주면서 가능합니다. 중심 잡기는 재활에서 중요한 부분이에요. 중심 잡는 게 잘 될수록 걷는 것도 편해지고 발의 힘도 점점 잘 들어가요. 틈틈이 해주시면 발목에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 이번 주는 원래 남산에 가려고 했는데 비가 많이 와서 집에서 운동을 했습니다. 이제 걷기, 수영, 자전거가 가능해서 주말에는 수영장에 가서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에 했던 운동도 꾸준히 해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